다른 정보기관이 와서 활동한 것에 대해서 대단히 질시했습니다. 그러니까 씨아이씨, 다른 별도 조직을 통해서 씨아이씨가 활동한다든지 또는 씨아이지 또는 씨아이에이 요원이 와서 어, 이 남한 지역에 와서 본격적인 활동을 하는, 독자적인 활동을 하는 것을 이걸 참지를 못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것을 견제하려고 했습니다. 이런 형편이니까 어, 미군의 에, 대북 정보 활동은 상당히 비효율적으로 전개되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게다가 문제는 또 어떤 것이었었느냐. 남한에는 <clears throat> 행정, 자치행정기관도 없고 집권당도 없었습니다. 북한에는 집권당이 존재했었는데 이미 사십육 년 이월 달서부터. 근데 남한에는 <clears throat> 집권당이 존재하지 않았기 때문에 당 차원에서 북한에 대한 정보활동을 할 염두를 갖지 않았습니다. 그 다음에 남한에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미군이 직접 통치를 했기 때문에 자치행정기관이 만들어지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남한 민간인이 대북 정보활동을 할 수 있는 그 행정부 내에 정보부서를 만들 수가 없었습니다. 이런 조건 하에서 정보, 대북 정보활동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유일한, 어, 가, 가동할 수 있는 대안이 무엇이냐. 남한에서 비밀결사 활동을 하던 그런 테러 조직이 있었습니다. 그것을 동원, 그것이 이제 백이사인데 그것을 동원해서 북한에 대한 테러, 어, 정보 첩보 활동을 했습니다. 이 백이사 조직은 이북에서 넘어온 반공 청년단, 어, 청년들이 중심이 된 조직입니다. 그래 이제 다른 대북 정보 활동을 하려면은, 어, 미군 입장에서 볼 때 백인이 직접 가면 금방 드러나니까 한국 사람을 보내야 한단 말이지. 근데 한국 사람을 보낼 남한의 조직이 없어. 그러니까 북한에서 넘어온 사람들을 보내는 것입니다. 근데 씨아이에이와 그 백이사가 접촉이 되는 것도 씨아이에이가 체계적으로 찾아서 그렇게 백이사를 하고 연결이 된 것이 아니고 그야말로 우연히 연결이 됩니다. 거의 우연히. 그 이와 같이 활동을 했습니다. 그래 이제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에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되니까 백이사는 정부기관으로 편입이 안 됩니다. 민간인이니까. 그래 그 사람들을 다 내버렸습니다. 그래 이제 직업이 있는 사람은 직장으로 돌아가고 없는 사람은 실업자로 되고, 그래 있다가 나중에 천구백사십구 년 일월 달에 맥아더 사령부가 아, 미군 주한 연락장교단을 만들 때 그 산하로 들어갔습니다. 그러니까 이 형편이 그러했습니다. 그래 이제, 어, 이런 것을, 어, 지금 소개했던, 어, 북한, 어, 소련 북한의 대남 정보 활동, 그 다음에 미국과 남한의, 에, 대북 정보 활동을 이제 빙산의 일각의 일각 정도 소개했는데, 이런 정도를 가지고도 당시에 에, 해방 공간에서 북쪽에서 남에 대해서 정보활동하는 것하고 남쪽에서 북에 대해서 정보활동하는 것에 그 차이점을 확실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한번 비교를 해보면 세 가지가 드러납니다. 첫 번째는 소련군 북한 측의 대남 정보 정치 공작 활동 담당 기구들은 잘 정비되고 상부로부터 통일적으로 지휘된 데 반해 미군과 남한 측의 정치, 어, 정, 대북 정보 정치 공작 활동 담당 기구는 정비되지 못하고 통일적으로 지휘되지 못한다. 그런 것을 지적할 수 있습니다. 어, 둘째로는 소련군 북한 측의 정보 정치 공작 활동은 범위가 매우 광범한 데 반해 미군 남한 측의 정보 정치 공작 활동 범위는 범위가 매우 제한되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셋째로는 소련군 북한 측의 대남 정치, 에, 정보, 어, 아, 대남 정보 정치 공작 활동은 풍부한 공작금을 활용하면서 전개된 데 반해 남한, 아, 미군 남한 측의 대북 정보 정치 공작 활동은 공작금을 그렇게 풍부하게 사용할 수 없는 상태에서 전개됐습니다. 이 대목은 좀 재밌는 대목이기 때문에 약간, 어, 시간이, 에, 한, 아, 이, 삼 분, 이 분 정도만 더, 어, 초과해서 설명, 쓰면서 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북한, 소련과 북한이 나, 대남 정보 정치 공작을 하면서 풍부한 돈을 쓸 수 있었던 것은 가장 큰 것은 두 가지 이유 때문입니다. 다른 이유도 있습니다만은 소련은 또 북한은 오늘날도 그렇습니다만은 다른 데는 돈을 인색하겠으나 적, 적성 지역에 대한 공작 활동에는 돈을 풍부히 씁니다. 이게 아무리 내부적으로 굶주려도 적성 지역에 대한, 아, 대남, 아, 적성 지역에 대한 정보 공작 활동에는 돈을 더 쓰는 것이 독재 정권 전체주의 국가의 생리입니다. 그런데 그런 것 빼놓고 두 가지 이유 때문에 그랬는데, 하나의 이유는 소련군이 북한을 점령하자마자 사십구 년, 아, 사십오 년 구월 달에 군표를 발행합니다. 소련군 군표를. 그래가지고 일제하에서 사용된 조선은행권하고 똑같이 병용을 시킵니다. 그런데 두 화폐가 악화와 양화가 동시에 사용되면 아, 악화가 양화를 구축해버립니다. 그러니까 군표도 사용돼요. 군표를 잘 안 받으려고 해요. 군표도 사용, 사용되면 군표만 사용하고 조선은행권은 다 퇴장되는 겁니다. 어디로 퇴장, 퇴장되느냐? 다, 어, 집 속에 가두거나 아니면 조선공산당은 군표로 가지고 쓰고 조선은행권을 받아서 저장을 합니다. 그 돈은 남한에서는 어, 일본 일제하에 발행된 조선은행권이 그대로 사용되기 때문에 조선 군, 소련군 군표로 어, 발행해서 사용한 물건을 사가지고 물건을 팔면 이제 조선은행권으로 받지요. 그러면 그걸 가지고 남한의 대남 공작에 쓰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아, 또, 또 하나는 뭐냐면 남북 간 밀무역이 있었는데 그동안에 남한에서 북한하고 밀무역을 할 사람은 북한이 좋아하는 사람을 찍어가지고 옵니다. 그러니까 그 밀무역을 통해서 돈을 번 남한 사람은 남한에서 활동하는 북한하고 연결된 사람들에게 돈을 바칠 수가 있습니다. 또 심지어 성시백 같은 공작원은 아예 자기가 남한에 와가지고 밀무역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돈을 엄청 벌어가지고, 어, 돈을 썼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결정적인 것은 뭐냐. 북한에서 천구백, 소련군이 천구백사십칠 년 십이월에 화폐개혁을 단행합니다. 그래가지고 북조선 중앙은행이 발행한 화폐로, 아, 화폐를 쓰게 하고 과거 일제하에서 발행됐던 조선은행권을 다 뺏어버립니다. 그래 이제 그걸 뺏어가지고 어, 어디로 오느냐? 남한으로 보냈습니다. 재미있는 것은 이 미군정이라 남한 사람들이 아주, 아주 저 각성이 안 돼 있는 것이, 북한에서 화폐 개혁을 했으면 남한에서도 즉각 화폐 개혁을 해야 하는데 남한에서는 화폐 개혁을 하지 않고 사십팔 년 사월 달까지 그대로 일, 어, 북한에서는 못 쓰게 된 돈을 남한에서는 쓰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러니까 사 개월 동안에 북한에서 온 돈이 남, 북한에서 휴지가 된 돈이 남한에서는 아주 귀하게 쓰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풍부한 공작금을 쓸 수 있었는데 들리, 요새 흘러, 시중에 흘러다니는 말로는 그 당시 북한에서 온 조선은행권으로 샀던 부동산들이, 어, 오늘날까지도 남한에서, 어, 북한 사람들의, 에, 예, 고, 뭐, 고, 고정, 어, 고정 간첩들의 활동에 지원금으로 사용되고 있다라는 풍설까지 있습니다. 이상으로, 어, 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해방 삼 년간의 어떤 그 정보 활동에 있어서 북한의 경우에 조직이나 자금 그리고 어쩌면 그것을 운용하는 어떤 그 이 전체적인 그 북한에서의 지원 등이 절대적으로 남한에서의 공간보다 우월했다고 어, 보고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멘트가 또 뭐 재밌으신데 지금까지도 아직까지 육십 년이 지났는데 <laughs> 뭐 그건 아마 그 여기 계시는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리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예, 토론은, 아, 토론은 저, 이 두 분, 우리 먼저 치안정책연구소 유동열 박사님께서 이제 지금까지 이천오백 년 전의 그리스나 아, 육십여 년 전의 그, 어, 한반도 공간에서 벌어진